이 방송은 이 사진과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그 오심, 오심 논란과 관련한 아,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여자 프로농구 WKBL 경기에서 그 언론 보도는 이제 오심 논란이라고 딱 이렇게 워딩을 했더라고요. 어, 제목을 뽑았는데 그거와 관련해서 저는 조금 이거를 오심이라고 볼 수 있나? 오심 논란이라고 볼 수 있나? 그런 이제 생각이 들어서 그거 관련해서 좀 분석을 해볼까 싶습니다. 분석을 하고 일단 먼저 그 관련된 기사를 한번 볼까요? 보면서 이야기를 하죠. 여기 나오, 어, 있습니다. 서울신문 그 관련 기사인데 공 잡고 스태프 돌아서 슛했는데 영 점 오 초 이렇게 제목을, 제목이 나왔죠. 지난 이십육 일 음, 인천 신한은행하고 청주 케이비 경기에 있어서 경기에서 영 점 칠 초를 남겨두고 그때, 어, 신한은행이 일 점을 앞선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영 점 칠 초 직전에 신한은행이 이 점을 득, 득점을 해서 일 점 차이가 이제 역전이 된 거죠. 이제 영 점 칠 초 남겨둔 상태에서 케이비, 케이비가 드로인을 하고, 어, 요 지금 사진과 같이, 아, 선수가 슈팅을 했는데 영 점 이 초를 남겨둔 상태에서 슈팅을 했는데, 그러니까 바로 말 그대로 이제 버저비터죠, 버저비터. 삐 소리와 함께 던졌는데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다시 일 점을 역전한 거죠. 역전한 거죠, 케이비가. 이제 그런데 신한은행이 에, 항의를 했죠. 그래서 비디오 판독까지 했는데 결국 일단 뭐 그 경기 결과는 바뀌지 않았어요. 이 버저비터 이것이 이제 유효한 슈팅, 그다음에 득점으로 인정이 돼서 저거 했는데 신한은행, 신한은행이 계속 그 항의를 했죠. 이의 제기를 하고, 어, 그래서 음, 관련해서 뭐 오심이다. 언론은 자꾸 오심이다, 오심, 오심 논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냐면은 이제 이게 개시원이라고 그러잖아요. 개시원. 요 game clock, 에? 예, 요 그 관리, 그 저 작동하는 사람. 그 개시원이 영 점 칠 초 남겨둔 상태에서 이제 게임이 플레이 됐을 때 이걸 조금 늦게 눌렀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한은행, 신한은행, 은행 측 주장은. 그래서 정상적으로 제대로 눌렀으면, 아, 제대로 눌렀으면 버저비터가 아니라 삐 소리 이후에 슈팅이 돼서 아까 그 요 슈팅은 득점은 인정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뭐 여러 언론들이 또 이렇게 그 플레이를 또 어, 돌려보고 해서 하는데 조금 그 게시원이 잘못 이거 늦게 누른 것 아니냐, 아, 어, 그런 이제 그 문제가 제기돼서 이제 언론은 이제 오심 논란, 오심 논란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런데 정확히 이거 얘기를 하면 이게 오심의 문제는 아니다. 아, 굳이 뭐 따지면 게시원이 game clock을 시작을 조금 늦, 늦게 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조금 게시원의 어떤 그 미숙함, 미숙, 미숙한 문제, 아, 오, 오작, 이걸 오작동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조금, 음, 아, 그, 그런 어떤, 아, 제대로 누르지 않은 그런 문제. 그러니까 심판의 어떤 오심의 문제는 아니다. 아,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이게 왜, 에, 제가 그 얘기를 하느냐 하면, 이게 오심은 말 그대로 심판 판정에 있어서 실수든 아니면 의도적이든 뭔가 심판이 잘못 판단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아. 더구나 이제 아까 그, 예, 이거와 같은 결정적인 순간에 만약에 그, 그것이 오심이었다라고 하면 그런 경기의 어떤 공정성, 경기의 순결성 자체를 훼손하는 문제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 그 어떤 경기에 있어서의 오심이다 아니다, 이, 이 문제는 이거는, 어, 아주 저 심사숙고 아주 진지하게 아주 이거 저기 고민해야 할 문제거든요. 그런데, 어, 막 오심 문제가 아닌데 오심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을 경우에는, 어, 그 팬들, 어, 그리고 또 일반 국민들한테는 어, 이런 어떤 그 경기의 순결성, 공정성, 어, 이런 것까지 의심하게 되는, 어, 어, 그런 어떤 의혹을 불러일으키니까 어떻게 보면 오심 사항이 아닌데, 오심 문제가 아닌데, 근데 오심이라고 하면, 어, 이건 프로농구, 여자 프로농구에 있어서도 어떻게 보면, 어, 좀, 어, 데미지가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제가 한, 그, 이게 오심이다 아니다, 이, 이런 문제를 쉽게 막 이렇게, 어, 얘기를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워딩 자체를, 어, 워딩도 뽑을 때, 예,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왜 그런 판단을 하느냐 하면, 제가 경기 규칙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 하면, 어, WKBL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시즌 경기 규칙이거든요. 여기 보면, 어, 네, 여기 보면 심판, 그 다음에 뭐 이런 게시원의 어떤 뭐 임무와 권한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제가 아까 앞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우리가 오심이라고 했을 때는 심판이 판단하고 판정할 사항에 대해서 실수든 아니면 의도적이든 잘못 판단, 판정, 결정하는 것을 우리가 어, 저 오심이라고 한단 말이죠. 그러면 그 전제는 심판의 판단 사항, 사항에 대해서 어, 그 오심 문제가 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심이냐 아니냐의 대상은 심판의 판정, 판단 사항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농구에서, 프로농구에서 이 보통 우리가 game clock이라고 하잖아요. 그 game clock이 개시원이 game clock을 제대로 눌렀느냐. 그러니까 아, 아까 그와 같은 상황에서 어, 그와 같은 상황에서 일찍 눌렀느냐 아니면 조금 늦게 <laughs> 눌렀느냐. 아, 이거는 심판의 판정, 판단 사항이 아니라는 얘기죠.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아까 같은 상황에서 그래서 그 저기 개시원이 조금 눌렀다 치더라도 어, 눌렀다 치더라도 그거는 오심이나 오심의 문제다라고 얘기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여기 보면 경기 규칙에도 보면 주심 임무와 권한에 있어서 그게 다 나와요. 그러니까 임무의 권한에도 어, 그 개시원이 game clock을 game clock을 제때 그 시작 시작 버튼을 제때 눌렀느냐 아니냐, 음. 그거는 심판의 판단사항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심판이 그거는 예를 들어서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정정할 수는 있어요. 뭐냐면 이제 그 남은 시간이 남은 시간을 얼마로 어, 정정을 해야 되느냐. 어? 그거는 심판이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정정할 수는 있는데 이것처럼 그 시작 버튼을 제때 눌렀느냐 조금 늦게 눌렀느냐, 그거는 심판이 정정하고 뭔가 번복할 사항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설사 개시원이 그 game clock을 시작을 조금 늦게 했다 하더라도 그거 자체가 아 그러니까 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인정이 된다 하더라도 어, 심판이 그, 그거를 어, 뭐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그걸 뭐 다시 예, 할 수 있는 권한은 없기 때문에 그거는 에, 오심이다, 오심의 문제다라고 어, 저, 저, 못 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규정을 보면 개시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개시원은 다음과 같이 경기 시간을 개시하여야 한다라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까와 같은 상황에 있었을 때 이거 드로인된 볼을 코트 안에 있는 선수가 합법적으로 터치하거나 볼이 선수에게 터치되었을 때 그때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Game clock을 그때 이제 개시원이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농구에서 음, 공을 코트 안으로 던졌을 때 시작이 아니라 드로인 했는데 그 볼을 선수가 잡거나 터치를 했을 때 그때 이제 개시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아까 같은 상황에서, 저 같은 상황에서 잡고, 그러니까 안에 있는 케이비 선수가 이제 드로인된 볼을 딱 잡으면, 터치하면 그때 이제 개, 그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때 제대로 했었으면, 했었으면 영 점 칠 초를 넘겨서 슈팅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조금 눌, 늦게, 아, 영 점 몇 몇, 영 점 몇 초 늦, 조금 시작, 개시원이 그 시작을, 어, 늦게 해서 결국은 영 점 이 초 남겨두고 이제 시-, 어, 득점으로 인정이 됐다는 거예요. 어, 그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개시, 일단 그것이 사실이다 하더라도 개시원의 어떤 미숙함, 개시원의 에라, 에라다, 아, 과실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을지언정 심판의 뭐 판정이 이게, 어, 잘못됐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어, 심판 판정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그 저거 그 비디오 판독, 비디오 판독 대상에서, 대상에도 여기 이제 그 심판이 비디오 판독할 수 있는 상황은 여기 있어요. 쿼터 또는 연장전 종료를 알리는 신호 전에 떠난 볼의 득점 성공 여부만 심판이 다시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 다시 말하면 그 화면상에 그 game clock 시간 종료 영, 아까 그 같은 상황은 영 점 이 초 전에 그 영, 그 경기 영 점 영 초 버저비터 이전에 슈팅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것만 판단하는 것이지, 그 개시원의 game clock 개시가 제대로 이루어졌느냐 그것까지 비디오 판독 사항은 아니라는 얘기죠. 이해 가십니까? 아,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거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 어, 내가 화면을 좀 안 했구나. 아, 여기 것처럼 비디오 판독 대상도, 어, 쿼터 또는 연장전 종료를 알리는 신호전에 떠난 볼의 득점 성공 여부, 요거는 이제 비디오 판독 대상인데, 음, 근데 그, 그 사, 어, 이 지금 논란이 되는 그 장면에서는 영 점 이 초 이전에 슈팅하는 거는 딱 확인이 되거든요, 비디오로. 어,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유효, 유효한 득점으로 인정한 심판의 판정은 뭐 잘못된 건 아니죠. 어, 다시 한번 제가 다시 이야기하지만 개시원이 조금 늦게 눌렀었느냐, 그 문제, 그러니까 개시원의 어떤 과실, 책임 문제이지 심판의 오심 문제는 아니다. 그래서 또 이게 오심이라고 했을 때는 경기 결과의 어떤 순결성, 공정성에 대해서 어, 많은 사람들한테 괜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아, 함부로 이렇게 쉽게 막 오심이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사안은 아니다라는 거 제가 아, 마지막으로 강조를 합니다.